<laughs>
아, 왜요? 대도시잖아, 나름.
현기증 난다, 진짜.
대도시는 아니죠.
와.
그냥 도시죠. 대도시는 아니죠. 양심 있으세요?
<laughs>
텐션 높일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네, 높이죠.
좀 조용히 좀 하자.
네.
얘들아, 우리 이대로 하면은 앞으로 1시간도 게임 못해.
빡게마지 이번 판.
마라톤 하듯이 체력을 분배해서 텐션을 조절하자.
자, 파이팅, 파이팅.
사와요.
파이팅.
한 팀, 두 팀.
오케이.
뭐야?
너 드링크 하나 먹어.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아!
맞아.
아, 개꿀! <laughs>
<laughs>
나 그 사운드.
몇 대 때렸어?
네, 한 4대 때렸어요, 4대.
아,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딸피였네.
야, 거기 갑바 있냐, 갑바.
집에 있다, 집에. 2층.
여기 사람 있어요?
뭐야, 씨발.
여기, 갑바, 여기 갑바.
아, 조용히 해봐.
아, 까비. 1번님 집에 한 명, 1번님 집에 한 명. 1번님.
뭐야? 게임 같은데 뭐야?
야, 내가 한 대도 못 쳤어, 미안.
아, 뭐래?
<laughs>
아, 아, 아. 아, 거기 봤죠, 봤죠, 봤죠?
어, 어.
2층에.
파쿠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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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야?
떨어졌잖아. 아, 오른쪽!
옳지.
까비, 와, 그거 잘했는데.
아, 브리핑 해줘도.
개딸피네.
오케이.
잘했어요.
나이스.
잘했는데, 뭐, 까비. <laughs>
와.
나 방금 까마귀인 줄 알았어. 아!
<laughs>
<laughs>
우리 3번 상태 왜 이러죠?
아? 야, 낙댐 입었어. 드링크 내놔.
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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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어디요, 3번님 어디요?
아, 여기 들어왔어, 여기 들어왔어.
집 들어갔던 거예요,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나올 때까지 기다려.
대기, 대기, 대기.
걔 너 발소리 의식했다.
아니야, 쟤.
멈췄다.
이거 들어왔어.
야, 나.
천천히.
어디 들어갔다고요?
야, 여기 집안에 있다, 집안에. 여기 집안에.
핑 좀 찍어주세요.
아, 내 바로 앞에, 그냥 3번 바로 앞에 집 큰 집. 아닌가? 들어갔나? 아까 여기 들어갔는데?
야, 그 새끼 나와서 나한테 공격했어. 내가 다 잡았어.
다운된데요?
야, 2명 남았어. 야, 3D핑이야.
여기 있는데?
3D핑. 노핑, 노핑. 노핑에 있어, 노핑. 2명, 2명. 하면 카고.
얘 뭐야?
걔 내가 다 잡았어.
네, 핑즈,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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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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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능선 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능선 위?
능선이에요.
야, 나 버그 걸려서 총이 안 써져. 왜 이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확인, 확인. 안 돼.
맞아요, 보인다.
야, 뒤로 뺀다, 쟤네.
5탄 필요하신 분 5탄.
뒤로 뺐어.
야, 파밍하지 마. 저 새끼 따라가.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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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아니야, 아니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미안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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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뒤에, 뒤에, 뒤에도 써요, 뒤에도.
뒤에 뭐야, 얘.
자, 아까 5탄 필요하신 분, 202요.
야, 발소리.
구상,
1평집.
내놔.
기절.
이거 뭐야, 얘.
구상 필요하신 분.
저 오른쪽에, 제 오른쪽에.
봤어요, 봤어요.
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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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저 멀리, 멀리, 멀리. 아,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아, 에바, 에바. 아, 집안에. 잠깐, 바로.
1번, 1번, 1번 붙어.
조용히 해!
한 명 붙어, 붙어, 붙어.
아, 조용히 해봐!
왼쪽, 왼쪽 붙어. 왼쪽, 왼쪽. 어,
<laughs> 까비, 까비. 1번님.
아, 저희 그냥 치킨 먹지 말죠.
조용히 해봐. 아, 왜 이렇게, 어? 잘하자.
네, 형님.
우리 이번 판에 이제 화내지 말고.
아, 제대로 한다.
가운데 가죠.
저도 이 판 제대로 할게요.
그래.
아, 저 이제 그렇게 와죠. 이제 살려달라고 하지 말죠.
고상하게 하자, 고상하게.
이 판 집중.
이렇게.
아, 근데 개 많이 온다.
저희 다 같이 친구 먹죠.
야, 너 조용해.
네, 이 판 집중.
아, 오케이, 오케이.
웃음이 나와?
이 판. 아, 일단 아직 낙하산 안 폈으니까.
아, 조용, 조용, 조용.
아, 근데 진짜 가운데 아닌 것 같은데.
사운드 비어.
가운데.
조용해.
좀 아닌 것 같아.
아, 씨발! 한 마리 기절, 한 마리 기절! 아, 아, 스키 따라하는 거 싫어하냐? 아, 잠깐만.
와, 씨발에 총이 없어, 총이.
조용해.
아, 4번아, 나부지 마.
조용해.
예. 아,
내 캐릭터 어때? 연예인 같지 않아?
와, 내 연예인 같아요.
영원하고 절대 없어.
<laughs>
진짜, 와, 훌륭하십니다.
그렇지.
아.
리액션 좋아.
와, 뭐야.
길막, 길막, 길막.
야, 길마에 가도! 가도!
길막, 길막. 가도, 가도. 아! 아, 3번. 오케이.
가도, 아, 가도, 가도!
아, 뭐 하세요?
오케이, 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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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도.
이 새끼 은근 맞는 거 좋아하는데 지가 다시 오는데? 아니,
아, 왜 다 일로 와.
아, 모여야 살죠, 모여야.
나도 개소리 하지 마.
아, 너랑은 같이 있기 싫어. 너 존나 어떡하.
4분의 1씩 먹어. 4분의 1씩. 얘들아.
저분 팩폭, 아,
얘들아.
야, 니가 팩폭은 니가 더 많이 했어.
저 누나가 먼저 팩폭 때렸어요.
얘들아.
팩폭은 니가 더 많이 했어.
4분의 1씩 먹어.
아, 네, 죄송합니다.
두 마리인가 보다.
초록 개구리 한 마리. 아, 저 보셨죠, 보셨죠?
야, 두 마리네.
개구리 한 마리.
아, 씨, 우리 팀이구나. 야, 총 왜 이렇게 이뻐? 달고나 같이 생겼냐?
뭔 총이에요? <laughs> 달고나.
내려가는 사운드 내봐, 계단으로 일부러.
저 사람 모른다. <laughs> 4번이 개구리.
아, 아깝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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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직 못 맞춰.
Peeker's advantage라고 알아?
아, 까비, 와.
씨발, 안
어떻게,
와.
통하네, 와.
몇 팩인데, 몇 팩? 어떻게 알았어요?
그냥 저기 나올 거지, 당연히.
와.
저 갑자기 궁금한 게 있어요. 형들 여자친구 있어요?
우리 목에 힘을 풀고 말하는 연습을 해볼까요?
네.
네. 자, 내릴게요.
내릴게요.
어? 좋아요.
아,
그냥 방 하나 잡고 존버 가죠.
한 팀. 한 팀, 한 팀.
와, 렉 걸려.
야, 한 팀 우리가 이겨. 내가 3명 잡을게.
우리가 더 빨라, 우리가 더 빨라.
1번님이 3명 따도 저희가 한 명한테 다 닦일 것 같아요.
야, 노핑. 노핑 2층. 아니다, 바퀴다. 도망간다. 그죠?
나이스. 제가 죽은데, 와, 깜짝이야. 와. 와. 1층에 삐에로 한 마리.
여기?
네, 있을 거예요. 가보세요. 삐에로, 삐에로.
삐에로 잡았어.
아.
이거 우리 옆으로 할 거야.
아쉽다. 아,
어디야?
아프지 마세요. 아! 밖에 있어요. 밖에, 다 밖에.
밖에?
네, 멀리, 멀리. 저, 왼쪽, 왼쪽. 보이죠?
어, 야, 야.
제가 말했죠. 왼쪽에 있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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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루이스는 아닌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텐션 너무 올렸더니 머리 아프다.
그지? 그러니까 내가 마라톤 하듯이 하라 했잖아.
아, 뜨겁다. 맞네.
적당히 하라고.
아, 집중하자.
얼굴 왜 이렇게 뜨겁지?
머리가 뜨겁다. 머리가 뜨겁다.
나 킬을 못하겠다.
아, 그거 네 실력 있고.
아, 괜찮아. 그거 원래 못해가지고.
아, 오케이. <laughs> 제발.
야, 우리 팀이구나.
아, 깜짝이야.
야, 미안해. 쏠 뻔했다. 올라가.
나이스.
아, 먼저 고춧가루 뿌리고 와, 그냥.
뭐야.
먹고 와, 그냥 아이템.
뭐야, 이 새끼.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한 명 더 온다, 한 명 더 온다.
1번 형님, 1번 형님 구상 없죠?
어떻게 알았어? 너 핵이야?
아니요, 저도 없어요.
자랑이다, 씨. 주는 줄 알았네.
어우, UMP 있어요.
구상 주려고 왔어?
구상. 구상이 없다, 구상.
뭐, 아무것도 없어요.
좋다.
아씨.
어디야?
잡았어, 잡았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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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정말 잡았어. 내가 잡았어.
죽었어요, 죽었어요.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잠시만. 저 앞에 구상 아니야?
신속 배달. <laughs> 죄송, 아니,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너 저 새끼가 고춧가루 뿌리려던 거 내가 잡았어.
아, 여기 한 팀밖에 안 내렸어?
<laughs> 1번님 방금 정색하신 것 같은데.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나 그런 걸 안 해.
아니요, 표정. 방금 표정 배그에서 나타났는데, 배그 표정.
아니?
쫄지 마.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어디야?
쓰게임 맞아.
어디에요?
저희 제가 죽은데 바로 앞에 있는데, 제가 죽은데 바로 앞에.
3번이 그렇게 돌아다니시면 다 뒤져요.
와, 뭐야! 아, 깜짝이야!
아, 까비, 까비. 3번님.
에?
아, 짜! 정말.
어.
아,
바로 위에, 바로 위에.
뭐야?
오, 에임 보소.
에임 싸. 저분 계시네.
<laughs> 샷건 브론즈가 아닌데?
얘들아.
아, 저분 전설이다.
<laughs> 조용히, 조용히.
살아있는 전설이다.
오졌다.
아, 존나 내가 해놓고.
<laughs> 아, 저 순간 헤드셋이 좀, 뭐지? 렉 있는 줄 알았어요.